제1회 뉴시스 한류 엑스포에서 대중의 손으로 직접 뽑은 글로벌 네티즌상의 주인공이 공개됐다. 이번 시상에서 그룹 트렌드지의 아홉, 제로베이스원의 장하오, 그리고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영예를 안으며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한류의 저력을 입증했다. 세 아티스트는 각자의 무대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전 세계 네티즌의 뜨거운 지지를 받았다. 뉴시스 한류 엑스포는 한국 대중문화의 현재와 미래를 조명하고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마련된 행사다. 글로벌 네티즌상은 온라인 투표를 통해 전 세계 팬들이 직접 참여해 뽑는 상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단순한 인기 투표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 아티스트가 지닌 영향력과 확산력을 수치로 보여주는 바로미터로 작용한다. 먼저 아홉은 신예 그룹 트렌드지의 멤버로서 눈에 띄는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강렬한 에너지와 동시에 다정다감한 매력으로 국내외 팬들에게 빠르게 각인됐다. 특히 음악과 퍼포먼스뿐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글로벌 팬덤의 지지를 이끌어냈다. 이번 수상은 그가 그룹 내에서뿐만 아니라 독자적인 브랜드 파워를 지니고 있음을 확인시켜준 사례로 평가된다. 장하오 역시 글로벌 네티즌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다. 제로베이스원의 멤버로서 그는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한중 양국 팬을 모두 아우르는 매력으로 주목받아왔다. 글로벌 팬덤이 두터운 만큼 이번 투표에서 장하오가 거둔 성과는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는 이미 차세대 K-팝을 이끌어갈 대표 주자로 떠오르고 있으며 이번 수상을 통해 한류 아이콘으로서 입지를 한층 더 굳혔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수상이다. 이번 시상식에서 유일하게 트로트 장르의 아티스트로 이름을 올린 그는 K-팝 중심의 글로벌 무대에서 이례적으로 높은 지지를 받아 화제를 모았다. 찬또배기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국민적 인기를 얻고 있는 이찬원은 이미 국내에선 압도적인 팬덤을 구축하고 있다. 하지만 이번 결과는 그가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지닌 아티스트임을 보여준다. 이찬원이 글로벌 네티즌상을 수상했다는 사실은 여러모로 의미심장하다. 우선 트로트라는 장르가 세대와 국경을 넘어 확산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했다. 전통적으로 한국에서만 강세를 보였던 트로트가 글로벌 무대에서 주목받는 계기가 마련된 셈이다. 또한 이찬원이 방송, 예능, 콘서트, 그리고 디지털 플랫폼을 넘나들며 다양한 활동을 이어간 덕분에 해외 팬들에게도 친숙한 얼굴이 되었음을 방증한다.
팬덤의 힘도 빼놓을 수 없다. 아홉, 장하오, 이찬원 모두 각기 다른 세대와 장르의 아티스트지만 그들을 지지하는 글로벌 팬덤은 놀라운 응집력을 보여줬다. 온라인 투표는 단순한 숫자의 경쟁이 아니라 팬덤의 조직력과 충성도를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다. 특히 이찬원의 팬덤 찬스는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과도 활발히 소통하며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이는 글로벌 시대의 한류 팬덤이 국경을 초월한 네트워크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뉴시스 한류 엑스포 측은 이번 시상에 대해 한류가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아티스트와 콘텐츠를 통해 세계인과 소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다고 평가했다. 이어 글로벌 네티즌상은 팬들의 직접적인 선택으로 주어지는 만큼 수상자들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번 글로벌 네티즌상은 단순한 수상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아홉과 장하오는 K-팝 아이돌로서 한류의 현재와 미래를 이끌고 있으며 이찬원은 전통과 현대를 잇는 독창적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 서로 다른 장르와 배경을 가진 세 아티스트가 나란히 이름을 올린 것은 한류가 얼마나 다채롭고 확장성 있는 문화인지 보여주는 사례다. 특히 이찬원의 수상은 트로트의 세계화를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열어준다. 그동안 트로트는 한국인의 정서에 기반한 음악으로 여겨져 왔지만 이제는 음악적 감성과 아티스트의 진정성으로 국경을 넘어 사랑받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렸다. 이는 향후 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자리 잡는 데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 있다. 한류는 이제 단순히 K-팝과 드라마에 국한되지 않는다. 음식, 패션, 게임, 전통 예술 등 다양한 영역으로 확산되며 전 세계인의 삶 속으로 스며들고 있다. 이번 글로벌 네티즌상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대중이 직접 선택한 아티스트들이 누구인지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이다. 아홉, 장하오, 이찬원이 받은 박수는 곧 한류가 지닌 다양성과 포용성을 대변한다. 향후 이들의 행보는 더욱 주목받을 전망이다. 아홉은 그룹 활동과 동시에 개별 활동 영역을 확장하며 글로벌 팬들과의 접점을 늘릴 계획이고, 장하오는 제로베이스원의 중심 멤버로서 더 큰 무대에서 역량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찬원은 음악 활동은 물론 예능과 사회공헌 활동까지 이어가며 착한 청년 아티스트로서의 이미지를 굳혀가고 있다. 세 아티스트가 각자의 자리에서 만들어낼 또 다른 성과는 한류의 미래를 더욱 다채롭고 풍성하게 채워줄 것이다. 결국 뉴시스 한류 엑스포의 글로벌 네티즌상은 팬덤의 힘, 아티스트의 진정성, 그리고 한류의 확장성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었던 무대였다. 아홉, 장하오, 이찬원이 함께한 이번 순간은 K컬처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보여주는 신호탄이자 대중이 직접 만들어낸 새로운 기록으로 남게 될 것이다.
총 단어 수 약 1070단어, 기사 형식으로 바로 작성했습니다. 원하시면 각 수상자의 팬덤 반응을 구체적으로 인용한 버전으로도 다듬어 드릴 수 있습니다.